의미는 없어요. 이건 그냥 문제 풀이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요. 양수 K라고 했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딱 이런 문제 딱 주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어디서부터 읽는지 아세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여러분 아닐 것 같죠? 여러분도 그래요. <laughs> 대부분의 학생들이 여기서부터 읽어요. 굉장히 신기한 현상인데요. 그 알파벳 숫자부터 읽더라고요. 그러나 사실은요, 문제예요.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이 앞에 써 있어요. 양수 K입니다. 그죠? 양수 K라고 했는데요. 원의 넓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원이라고 했으니까 원 맞겠네요. 그죠? 원의 넓이가 4파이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점, 원 위의 점으로부터 자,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정보를 한번 잘 분석해 볼게요. 잘 보시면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죠? p-3의 제곱 더하기 q-4의 제곱에 루트 씌웠어요. 딱 보니까 어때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같네요. 어떤 두 점? p, q와 3, 4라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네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되면 되는 거고요. p, q는요, 원 위의 점입니다. 그죠? 정보 파악됐죠? 그럼 원 위의 점 중에서 3, 4로부터의 거리가 가장 짧도록 하는 것을 찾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 원에 대한 정보를 한번 더 파악해봐야 되겠죠? 이 원 한번 봅시다. x 플러스 2분의 kx겠네요. 이제 좀 되시죠? 두 배 된 게 이거니까 2분의 k라고 쓰고요. 얼마 더 더했는지 나중에 생각합시다. y, y 있으니까 어때요? y 마이너스 1의 제곱 되겠죠? 됐죠? 그러면 원래 갖고 있던 k는 뒤로 넘길게요. 그리고 여기서 얼마 더 더해졌어요? 4분의 k 더 더해졌죠? 그럼 이쪽에도 4분의 k를 더 더하세요. 4분의 k 제곱. 4분의 k 제곱 더 더해졌으니까 4분의 k 제곱. 여기는요? Y제곱 마이너스 2y까지는 원래 있었고 플러스 1 더 더했죠? 그러니까 여기도 플러스 1. 됐죠? 이 부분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부분이 뭐예요? r제곱이죠. 근데 넓이는요, r제곱 파이란 말이에요. 그죠? 파이 r제곱이라고 하잖아요. 넓이 구할 때. 그러면 반지름 제곱이 얼마란 뜻이에요? 4라는 뜻이네요. 여기가 4란 뜻이에요. 그럼 k 값을 아예 구하고 시작할 수가 있겠죠. 그죠? k 값 자체를 구하고 시작할 수가 있어요. 해봅시다. 그러면 4로 다 통분을 할게요. 4분의 마이너스 4k 플러스 k제곱 플러스 4는 4라는 거잖아요. 다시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가 얼마라는 거예요? 16이라는 거죠. 뭐 풀어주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이거 완전 제곱꼴로 묶어서 푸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저처럼 한 방에 넘겨가지고요. 여기까지 괜찮죠? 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넘겨서 생각하시면 인수분해 하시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6, 2 해서 마이너스 붙으면 되니까 k 값은 6 또는 마이너스 2인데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양수 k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k가 6이구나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요. 자, k가 6인 거 알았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중심이 얼마?
중이라고 쓸게요. 중심은 마이너스 k, 2분의 k, 1이 중심이잖아요. 근데 k가 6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 1이 중심입니다. 그죠? 반지름은 반이라고 쓸게요. 반지름은 여기가 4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이 제곱한 게 4니까 2죠. 자, 이렇게 정보 두 개가 주어졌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요. 여기서 잘 생각해 보세요. 3,4와 중심이 이렇게 있는 반지름에, 자, 원이 이렇게 있고요. 3,4는 반대에 있어요. 나가 있어요. 그죠? 이건 나 지금 되게 잘 그렸죠. 그죠? 자, 이렇게 있어요. 그죠? 가끔 원 잘 그렸다고 자랑할 수도 있어요. 잘 못 그리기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가 3,4라는 건데요. 3,4와 그 P라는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가장 짧을 때를 구하고자 해요. 이거 여러분 많이 나오니까 기억해 두세요. 어떻게 하면 가장 짧냐면요. 모든 원은 중심으로 시작해서 반지름으로 끝납니다. 반지름으로 시작해서 중심으로 상관없어요. 결국 중요한 말은 중심 반지름이거든요. 그냥 중심과 일단 연결하세요. 가장 중요해요. 그럼 언제가 가장 짧게 있어요? 여러분 딱 봐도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그냥 그 P, Q가 여기이면 돼요. 그럼 가장 짧아집니다. 그죠? 가장 길 때가 어디겠어요, 여러분? 일로 쭉 연결해가지고요. 이 점이 가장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 중심으로부터의 중심이 마이너스 3,1이거든요. 중심으로부터의 거리에서 뭐만 빼면 돼요? 2만 빼주면 돼요. 그렇게 구합시다. 그럼 둘의 거리니까 6의 제곱, 3의 제곱은 합은 이거에서 뭐 빼요? 반지름 2를 뺍니다. 루트 45니까요. 어떻게 돼요? 3루트 5라고 하시면 되겠죠? 3루트 5 마이너스 2. 이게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 최소값. 이해되시죠? 이거 핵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계산하셔서 중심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값이 점과 점 사이 거리라는 것도 해석해내시고, 그 다음에 점이 3,4가 원의 밖에 있는 점이거든요. 그 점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짧아지려면 중심을 지나면서 중심과의 거리에서 반지름을 뺀 길이가 가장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이라는 거. 최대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에 플러스 2가 되겠죠. 반지름을 더해주면 될 테니까. 이해되시죠? 잘 나오는 유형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다음 4번입니다. 4번 보세요. 4번 보시면 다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원이요, 여러분 그냥 단 한